안녕하세요, 시게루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반다이에서 출시한 경품 피규어 유희왕에서 등장했던 죠노우치의 에이스 몬스터 붉은 눈의 흑룡을 소개하겠습니다.
붉은 눈의 흑룡 초시지 카드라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개봉으로 구매한 제품이고 가격 표시에는 이만 사천 원으로 적혀져 있지만 현금가로 이만 삼천 원 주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박스 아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앞박스는 붉은 눈의 흑룡의 이미지가 그려져 있고, 위에는 유희왕 로고가 그려져 있고, 옆에는 영어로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Red Eyes Black Dragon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옆 박스는 붉은 눈의 흑룡이랑 푸른 눈의 백룡이 나란히 옆 모습으로 서있는 이미지가 그려져 있습니다. 반대쪽 옆 박스는 옆 모습의 붉은 눈의 흑룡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뒷박스는 붉은 눈의 흑룡의 이미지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아래도 마찬가지로 로고에 Red Eyes Black Dragon이라고 영어로 적혀져 있습니다. 윗박스는 큰 글씨로 유희왕 로고가 적혀져 있습니다. 박스 아트는 여기까지만 소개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을 하게 되면 네 개의 비닐 포장으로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 눈의 흑룡을 받쳐주는 기둥 네 개랑 붉은 눈의 흑룡의 꼬리 파츠까지 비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합쳐서 총 두 개의 비닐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조립 종이 설명서가 아닌 박스 윗부분에 조립 설명서가 그려져 있습니다. 붉은 눈의 흑룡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본체 한 개가 있고 오른쪽 날개부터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흑룡의 뒷부분에 홈 구멍이 있는데 날개 파츠랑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결합도 부드럽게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른쪽 날개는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왼쪽 날개도 결합을 할 건데 오른쪽 날개랑 마찬가지로 왼쪽 날개도 쑥 잘 들어갑니다. 그러면 붉은 눈의 흑룡 날개 파츠 부분은 완성이 되었고요. 붉은 눈의 흑룡의 뒤에 있는 꼬리 파츠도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꼬리 부분을 위쪽 큰 갈고리 부분으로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엉덩이 부분에 홈 구멍이 보이시죠? 여기다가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딱 맞게 꼬리 부분도 쑥 잘 들어갑니다. 멋있는 붉은 눈의 흑룡의 본체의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스탠드 부분을 마저 조립도 해볼 건데 기둥 네 개에는 각각 네 개의 홈 구멍이 다릅니다. 첫 번째는 A 홈 구멍에 기둥을 결합시켜주면 완성이 되고, B 기둥은 반 동그라미 형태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 홈 구멍에 B 기둥을 결합을 시켜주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길이가 작은 기둥 막대기가 있는데 붉은 눈의 흑룡의 바디를 받쳐주는 중요한 기둥 파츠입니다. 바디를 받쳐주는 파츠를 작은 기둥 막대기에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D 기둥도 마찬가지로 B 기둥처럼 반 동그라미 형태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D 홈 구멍에 D 기둥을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마지막 C 기둥도 C 홈 구멍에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기둥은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디를 받쳐주는 파츠에 C, D 기둥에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제가 위치를 잘못 잡았네요. 반대쪽으로 결합을 해야 됩니다. 바디 받쳐주는 파츠의 결합은 힘을 살짝 줘야지 탁 소리 나면서 기둥에 고정이 됩니다. 스탠드와 붉은 눈의 흑룡 본체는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붉은 눈의 흑룡 본체에 스탠드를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붉은 눈의 흑룡의 배 쪽 아랫부분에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바디를 받쳐주는 것도 홈 구멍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날개도 고정시켜주고 반대쪽 날개도 고정시켜주면 완성입니다. 이런 식으로 붉은 눈의 흑룡은 완성이 됐습니다. 조립하고 나니까 뿌듯하네요. 그러면 붉은 눈의 흑룡 조형 퀄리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눈의 흑룡 조형 퀄리티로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디는 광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조형 자체는 딱 붉은 눈의 흑룡의 퀄리티 맞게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빨 부분도 보시면 미세하게 조형에 맞게 이빨 부분이 뾰족합니다. 혓바닥도 디테일 있게 혓바닥 표현도 잘 나왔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점은 혓바닥의 주름 표현도 돼 있다는 점에서 놀라웠습니다. 붉은 눈의 흑룡의 양팔의 발톱 부분도 굉장히 뾰족합니다. 양팔을 만져봤을 때는 플라스틱이 아닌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손톱 부분은 만졌을 때 플라스틱 느낌이 납니다. 다리도 마찬가지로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발톱 부분은 굉장히 뾰족합니다. 붉은 눈의 흑룡의 목 부분부터 등 부분까지는 갈고리 형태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손톱, 발톱이랑 똑같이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 부분도 놀라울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게 나왔고 꼬리의 뼈대 표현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심지어 꼬리에는 갈고리 형태도 뾰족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앞부분에 있는 꼬리 표현이 뭐랄까 에일리언 꼬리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날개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손으로 만지다 보면 손 지문이 생깁니다. 제가 하도 날개 부분을 만져서 그런지 손자국이 굉장히 심합니다. 날개 부분 만졌을 때는 장갑을 끼고 만져야 될 것 같습니다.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크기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장식할 때 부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탠드 사이즈를 줄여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탠드 크기 부분에서 많이 아쉽습니다. 경품 피규어가 맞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게 나와서 감탄스럽네요. 이 제품을 작년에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가격이 저렴했지만 세월이 지나서 그런지 살짝 프리미엄 붙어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잘 찾아보시면 다른 거래 카페나 거래 어플 잘 찾아보시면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피규어 크기가 크게 보이겠지만 붉은 눈의 흑룡 피규어 크기 정보는 약 십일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피규어 크기 참고 바랍니다.
붉은 눈의 흑룡은 여기까지만 마치고, 영상이 재밌으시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